네, 일월 이십일 월요일 시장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먼저 지수 살펴보고 이어서 특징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일월 이십일, 자, 트럼프 취임식 있는 날인데요. 자, 이제 뭐 일본 쪽하고 그 다음에 저희 한국 쪽은 어느 정도 일단은 그냥 보합권에서 일단은 좀 마감하는 흐름이 좀 나왔습니다. 자, 한 이천오백이십 선에서 일단 마감을 했는데, 자, 일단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천사백 선을 이제 기준으로 해서 이천사백 선을 이제 깨게 되면은 이제, 어, 단기 어떤 바닥권, 그 다음에 어, 바닥을 이제 다지고 올라가게 되면 이제 반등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빠르면 이제 일, 사분기, 그러니까 이제 한 삼월 달까지죠. 어, 사견상 한 이천오백, 육백 선, 그 다음에 이천육백, 한 오십 선 정도, 어, 이 정도 구간을 일단 회복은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 지난 이제 하반기 동안 사실 이제 어떤 지수 어떤 조정이 계속 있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자, 십이월 이제 한 구일 날 바닥을 찍고 다시 한번 이렇게, 어, 되돌림하는 이제 흐름이 이제 이어지고 있는데, 자, 일, 사분기 한번 좀 기대가 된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전체적인 시장 한번 살펴보면은 이제, 어, 먼저, 어, 트럼프 관련주가 있었죠. 뭐 한선엔지니어링, 그 다음에 이제 뭐 비엠티, 화성밸브 등등 일단 급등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원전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난주 금요일날 이어서 오늘도 추가적인 상승세 그렇게 이어졌던, 어, 하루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양자 컴퓨터. 자, 일단 양자 관련주들은 이제 오늘 이제, 어, 좀, 어, 좀 양호한 어떤 조정 흐름이 좀 이어졌던 하루였고, 좀 추세를 관리하는 모습이, 어, 보였고요. 그 다음에 로봇주는 이제 오늘 전체적으로 조정이 있었고, 자, 오늘 시장이 이제 실질적인 주도주, 자, 반도체였죠. 특히 이제 시스템 반도체, 그 다음에, 어, 이제, 어, 제주 반도체 오늘 상한가 들어갔죠. 그 다음에 이제 퀄리티스 반도체 급등이 나왔고, 미래 반도체 그 정도 일단 볼 수 있을 텐데, 자, 일단 오늘 시장의 수급은 어, 이제 이쪽 분-, 반도체 쪽으로 일단은 몰렸던 하루였다. 자, 반면에 유리기판은 이제, 어, 좀 조정세를 이제 보였고, 그 다음에 트럼프 관련주인 재건주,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드론주 등은 해서 오늘 이제 한번 조정세를 보였고요. 자, 에이아이 전력 중에서 엘에스 네트웍스가 지난주 금요일날 상한가, 어, 이어서 오늘도 이렇게 장중 이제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나 이제 고점에서, 어, 대량 거래를 동반한 이제 윗꼬리가 제법 나왔죠. 어, 한번, 어, 내일부터는 한번 좀 이렇게 리스크 관리 한번, 어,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어, 정치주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주말 이제 간밤 사이에 이렇게, 어, 구속, 공수처 제이 차 체포 시도 구속 이제 이어지면서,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어, 이렇게, 어, 시가는 상승으로 이제 출발했지만은 상승분을 이제 반납하는 흐름이 좀 나왔어요. 그래서 오리엔트바이오, 그 다음에 오리엔트정공은 이제 지금 현재 연속 이제 사 일 이렇게 급락이 지금 현재 나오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에이텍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은 중요한 이러한 지지선을 결국에 이제 깨는 흐름이 나오면서, 어, 추가적인 하락 좀 배제를 할 수 없겠다는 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등등 이제 뭐 이스타코, 형제엘리트, 코이즈 뭐 등등 있는데, 자, 이재명 관련주 오늘도 이렇게 어, 좀 조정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반면에 이제 우원식 관련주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지난주 이렇게 연속 상승이 좀 이어졌는데, 자, 이따가 뭐 상승 이유에 대해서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홍준표 관련주는 이제 좀 냉온탕 흐름을 좀 보여주는 모습이에요. 자, 급등했다가 오늘 또 이렇게 급락하는 흐름이 좀 이어졌습니다. 물론 아직 이제 오일 이평선을 깨지 않았기 때문에 뭐 추세는 아직 깨지진 않았습니다만, 자, 이제 뭐 단타, 단기로 이제 접근하시는 분들은 자, 타점 잘 잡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만약에 어, 고점에 물렸다고 한다면은 뭐 하루 만에 십오 퍼센트 이제 그냥 까지는 거기 때문에 이런 점은 항상 좀 조심하셔라. 자, 일단 오늘 특징주 중에서 한번, 어, 좀 키워드 되는 한번 기사만 보도록 할 텐데, 자, 제주반도체가 오늘, 어, 지금 시장의 주도주였죠. 거래대금도 대략 한 삼천억 가까이 이제 터졌는데, 자, 중국 스마트폰 보조금 정책 주목에서 자, 오늘 이런 기사로 해서, 어, 좀 상한가까지 들어가는 모습이 이어졌고, 자, 아울러 이제, 어, 세원물산이 오늘 이제 이연속 상한가 들어갔는데, 자, 현대차 협력 지속으로 일단은 이렇게 상한가 들어갔는데, 자, 뭐 그냥 현대차랑 뭐 이렇게 이렇게 뭐 협력을 해서 뭐 이렇게 꾸준한 성장이 지속된다라 해서 올라갔는데, 자, 내일 이제, 어, 갭을 띄우고 물량을 자칫 넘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격 매수 절대 조심하시고, 어, 그리고 실질적으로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그냥, 어, 그냥 간종해서 제외하셔라. 자, 윤석열, 자, 사 차 조사 오늘 이제 거부를 했죠. 자, 공수처에서 강제 구인, 그러니까 강제적으로 일단은 이제 조사하겠다라고 이제 했는데, 자, 결국에는 이제 이렇게 버티다 버티다가, 어, 이제 좀 진술을 할 거고, 만약에 이런 내란죄가 유죄로 이제, 어, 입증이 된다 한다면 그때 한번, 어, 좀 주가의 어떤 반응이 좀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코오롱 모빌리티 우원식 관련주인데, 자, 좀 올라간 게 약간은 좀 뜬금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제, 어, 법원 폭력, 어, 난입 사태에 우원식 의장이 헌법기관에 대한 위협행위다라고 이렇게 발언을 했는데, 이런 발언으로 해서 코오롱 모빌리티가 지난주에, 어, 이제 수요일부터 이렇게 좀 상승세가 좀 있었는데, 요거는 좀 약간, 어, 좀, 어, 좀 연관 짓기가 좀 약간 뭐한 어떤 발언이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워낙 이제 이재명 관련주가 현재, 어, 주가 조정이 지금 사 일 연속 지금 나오기 때문에 사실 정치 테마주의 돈이 지금 어디 갈 데가 없으니까 이렇게, 어, 지금 이제, 어, 좀 이런 틈을 타서 코오롱 모빌리티가 세력이, 어, 이렇게 한번 반짝 이렇게 올리는 그런 흐름이 아닌가 보여집니다.
자, 파인테크닉스 홍준표제 대장주인데요. 자, 투자경고 종목 딱지를 이제, 어, 달게 되면서 오늘 이제 급락이 좀 나왔죠. 자, 한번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이러한 좀 매매 타점 항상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좀 투경을 달았기 때문에 앞으로의 흐름 한번 리스크 관리 한번 보도록 하자. 자, 오래간만에 고영이 이제 오늘 이제 상한가 들어갔는데, 자, 뇌수술용 로봇 미 에프디에이 인증을 이제 허가를 받으면서 오늘 이제 어, 상한가 이제 들어갔습니다. 자, 한선엔지니어링 오늘 이제 트럼프 이제 대장주로 해서 오늘 좀, 어, 장중 이제 급등이 이제 이어졌죠. 대략 한 이십, 한 삼 퍼센트 가까이 마감을 했는데, 자, 유럽 한파 등으로 가스 부족, 뭐 국내 엘엔지 인프라주 부각됐는데, 결국에 이거보다는 이제 트럼프 이제 관련주로 이제 엮여서 올라갔다. 솔루스 첨단 소재 오늘 이제 급등이 오래간만에 나왔는데, 사실 이 종목은 이제 좀 반짝 올랐다가, 어, 빠지는 패턴이 있어요. 어, 그래서 언제였죠? 작년 칠월 달로 기억하고 있는데, 그때도 어마어마한 거래대금이 동반된, 어, 준상한가로 이제 올라갔지만 결국에 거의 육 개월 동안 주가가 빠졌습니다. 그래서 좀 조심하셔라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일단 한선 엔지니어링이 오늘 이제, 어, 장중 이십삼 퍼센트 이제, 어, 급등 마감을 했고요. 자, 물론 현재 시간에, 어, 대략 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이제 소폭 상승하는 이제 흐름이 있는데, 자, 오늘 이제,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역배열 이제 하락 추세를 마치고, 자, 이렇게, 어, 쌍바닥을 만든 이후에, 자, 오늘 이제 제법 거래량을 동반한 이제 급등이 나왔던 만큼, 자, 다시 한번, 어, 트럼프 이런 좀 효과로 해서 다시 한번 좀 추가적인 상승세가 좀 나올 수 있겠다. 어, 단기 한 만 원 정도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이제 앞단의 저항이기 때문에, 자, 이런 저항대를 이제 돌파하고 갈지에 대해서는 한번, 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대장주로 이제 비엠티랑 이제 화성밸브 등등이 있는데, 어, 결국에 이제 한선 엔지니어링 이제 흐름 보면서, 자, 짝짓기 매매로 해서 대응을 하면은 어떨까 말씀을 좀 드려보고요. 한전산업이 이제 지난주 금요일날 이어서 오늘도 이제 추가적인 상승세, 어, 좀 흐름을 이제 보여주었습니다. 자, 원전주, 뭐 사실 원전 테마가 그렇게 강한 테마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시나 좀 단기 어떤 공략 차원에서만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자, 양자 컴퓨터, 그 한국첨단소재, 어, 현재 대장인데, 어, 지난주 자, 수목금 연속 삼 일 동안 단기 오십 퍼센트 급등한 이후에, 자, 어, 지난주 금요일날 이어서 오늘도 이렇게 좀, 어, 건강한 조정 이 흐름이 좀 나왔습니다. 오늘 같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 시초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뺐죠. 자, 분봉 보도록 할게요. 자, 마이너스 십 퍼센트 가까이 쭉 뺐다가, 쭉 뺐다가, 자, 이 구간이죠. 육천사백 원까지 쭉 뺐다가, 여기서 다시 한번 이렇게 세력이 이제 수급이 들어오면서 자, 개미들 털고 다시 한번 이렇게 빨간불로 이제 돌리는 모습. 그랬다가 오후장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을 이제 확 줄이면서 계속 지루하게 어, 개미 털기 하고 그 다음에 막판에 이렇게 좀 끌어올리는 모습이 좀 나왔습니다. 결국에는 이거는 이제 세력이 이제 주가 어, 관리를 했다라는 거고, 자, 언제든지 다시 한번 팔천 원 이제 돌파할 수 있는 흐름이 어, 좀 기대가 되어집니다. 다만 연휴 앞두고, 자, 연휴 앞두고 어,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질지 아니면 연휴 끝나고 나올지에 대해서는 어, 세력의 어떤 의지이기 때문에 어, 그런 건 한번 이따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울러 어, 양자 쪽은 이제 어, 한번 조정 후에 다시 한번 반등하는 흐름 그렇게 해석이 되고요. 자, 반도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 이제 고영이 오래간만에 이제 상한가를 좀 들어갔죠. 어, 사실 이제 어, 작년 거의 일 년 동안 거의 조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이제 에프디에이 이제 승인권으로 해서 일단은 이제 상한가 들어갔는데 어느 정도 일 차적으로 일단 재료 반영이 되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내일 갭상승이 나올 수는 있지만 추가적으로 막 이 차, 삼 차 상승은 좀, 좀 어느 정도 좀 제한적일 것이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고영 오늘 상한가 이제 잡으신 분들은 내일 한번 이실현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제주반도체가 참 거의 이제 반도체 작년 내내 이렇게 좀 조정이 있었는데요. 자, 바닥을 이제 어느 정도 일단은 이제, 어, 이렇게, 어, 만든 것 같아요. 바닥을 만들고 제법, 어, 만족할 만한 거래량이 오늘 이제 터져 주었기 때문에 제주반도체 이번 주, 어, 관심 종목으로 일단 보고 한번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제주반도체는 저희 이제 리딩 회원님들, 어, 내일이나 모레 정도에서 제가 타점을 이제 드릴 거니까, 어, 그때 한번 공략을 하셔가지고 한번 단기로 이제 짧게 한번 먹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외에 이제 퀄리-, 퀄리티스 반도체 연동돼서 이렇게 좀, 어, 급등이 좀 이어졌죠. 자, 그리고 한미 반도체는 뭐 저 미래 반도체 뭐 이렇게 상승났는데 사실 거의 이제 월봉 이제 바닥권에서 일단은 다시 한번 올라오는 흐름이기 때문에 앞단에 이제 저항이 이제 두껍잖아요. 그래서, 어, 상승에는 어느 정도 좀 제한적인 부분이 없지 않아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LS네트웍스는 이제 아까 말씀을 이제 드렸죠. 자, 어, 오늘 이제 대량 거래를 동반한, 어, 윗꼬리가 출현을 했고, 자, 그리고 이제, 어, 차익실현 매물이 쏟아지면서 좀 밀렸던 하루였는데, 자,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일단, 어, 개인적인 사견으로는 일단 물량 탈출, 어, 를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거래량이 터졌, 해더라도 만약에 정배열 차트 패턴이었다면, 그러니까 정배열 차트였다면은 그래도 한번 좀 가져갈 만한 그런 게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앞단에 이렇게 윗꼬리가 좀 더티하게 나온 이제 저항들이 엄청나게 쌓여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이제 돌파는 현실적으로 어렵고, 어, 오늘 물리신 분들은 자, 일단 비중 축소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자, 오늘 이제 정치주 넘어가서 보도록 하면 오리엔트바이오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장중 십이 퍼센트까지 일단은, 어, 시초에 이제 급등이 반짝 나왔는데, 자, 다시 한번 이렇게, 어, 상승분을 이제 반납하면서 결국에, 어, 약보합으로 일단은 이제 마감을 했어요. 자, 현재 추세는 깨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제, 어, 지금 이렇게 하방 추세로 일단은 지금 전개가 되는 만큼 리스크 관리 필요하겠다. 자, 특히나 이제 뭐 에이텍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이러한 이제 중요 지지 라인을 이제 깼죠. 그래서 어떤 추가 하방이 어느 정도 좀 더 추가적으로 열릴 수 있겠다. 자, 그리고 이제 뭐 동원금속, 디젠스, 그 다음에 뭐 이스타코, 일성건설 전부 다 마찬가지인데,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연속 지금 사 일 동안 지금 하락세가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라인 이렇게 한번 지지를 해줄지 아니면 깨고 내려갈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재명 관련주에서 지금 고점에 물리신 분들 뭐 상당히 좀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 혹여라도 자, 구독자분들 내지는 이제 시청자분들 중에서 만약에 좀 애로사항이 있다 그러면은 영상 고정 댓글에 카톡 주소가 있으니까 한번, 어, 이렇게 대응 방법 대해서, 어, 상담 주시면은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아울러 이제 우원식 관련주 코오롱 모빌리티가, 자, 이재명 관련주가 연속 사 일 동안 조정하는 틈을 타서 자, 사 일 동안 얘는 반대로 이렇게 좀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뭐 우원식 관련주가 뭐 대세다 뭐 그런 얘기가 있는데 그건 아니고, 어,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제 어떤 그런 발언 때문에 이렇게 좀 상승이 좀 이어졌는데, 결국에 좀 세력이 요거는 그냥 좀 약간 억지성으로 이제, 어, 뉴스랑 이제 이렇게, 어, 연관을 시켜가지고 올렸던 어떤 그런 흐름이 아니었나 그렇게 판단이 되고요. 자, 홍준표 관련주는 이제 좀 약간 냉홍탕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자, 보시게 되면은 양봉, 음봉, 양봉, 음봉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직 오일선 뭐 이탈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추세는 뭐 깨진 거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어, 이렇게 추격 매수를 이제 조심하시고, 얘 같은 경우는 한번 내일이나 모레 정도 한번 눌림을 준다고 한다면 그때 한번 공략하는 게 어떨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매매 타점 신중하게 각자 잡으셔가지고 한번, 어, 대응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루 뭐 전체적으로 해서 일단은 이제 반도체 좀 강했고, 그 다음에 트럼프 관련주 좀 강했고요. 그 다음에 원전주 정도 그렇게 강한 흐름을 이제 보여줬습니다. 반면에 이제 양자 같은 경우, 그 다음에 뭐 로봇 같은 경우는 좀 약보합으로 일단 조정을 마쳤고, 그 다음에 정치주 관련주에서는 이재명 관련주는 연속 사 일째 이렇게 추가 하락하는 흐름이 좀 이어졌습니다. 자, 아울러 이제 뭐 나머지 등등 이렇게 있는데, 자, 이제 내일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좀 트럼프 취임식에 대한 어떤 효과가 이번 주까지는 그래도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트럼프 관련주는 한번 좀 이렇게 즉 이렇게 한번 관심 있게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래간만에 월봉 바닥권에서 자, 조정을 마치고 일단은 반등이 좀 오래간만에 좀 나왔는데, 어, 반등이 이제 바닥권에서 대량 거래를 동반한 반등이 나왔다고 해서 상한가가 나왔다고 해서 덥석 물으시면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내일 만약에 갭상승을 이제 띄우게 된다면 자, 고점 추격 매수는 이제 조심하시고 한번 이렇게 눌림목에서 한번 공략을 하는 거를 다시 한번 좀 추천을 한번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자, 이번 주 지나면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제 연휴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이제 어, 일월달 어, 마지막 이제 한 주라고 어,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어, 말씀드렸다시피 자, 일월 남은 이제 수익 같은 경우에는 자, 첫 번째 트럼프, 그 다음에 양자, 그 다음에 반도체, 오늘 이제 뜨거웠죠. 그 다음에 어, 뭐 있을까요? 이제 일단 정치, 그 다음에 로봇 정도에서 어, 이렇게 한번 다섯 가지 테마로 해서 한번 공략이 이제 일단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이제 트럼프 관련주 저희 리딩 회원님들한테 이제 추천이 나갔는데 내일 다시 한번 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한번 익절 기대가 되고요. 자, 아울러 이제 양자라든가 그 다음에 뭐 반도체 있는데, 자, 양자 같은 경우는 이제 조정 후 다시 한번 반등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눌림목 공략 그렇게 보여주고, 반도체 역시 갭상승 추격 매수보다는 어, 눌림목 공략, 그 다음에 정치 같은 경우는 바닥이 어디일 건지 바닥을 확인하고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공략을 하는 어떤 전략, 그렇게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울러 이제, 어, 리딩 신청 가입 관련해서 어, 지난 주말에도 일단 문의 주시고 가입해 주신 회원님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일월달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일월달 기준으로 해서 삼 개월 기준에서 구십만 원으로 해서 이렇게 저랑 함께, 어, 리딩이 함께 됩니다. 자, 삼 개월 동안 자, 계좌 시드, 자, 더블 수익 만드실 분들, 어, 빠르게 한번, 어, 신청해 주셔가지고 참여해 주셔가지고 자, 일월달 자, 수익으로 마감하신 다음에 본격적으로 이월달부터 다시 한번 저희와 함께 수익을 내시는, 어, 그런, 어, 기회가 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자, 편안한 저녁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러면 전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